안녕하세요, 하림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메타토이시티라는 모바일 게임인데요. 히어로즈와 토이즈의 세상을 구하기 위해 함께 모험을 떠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럼 게임 보러 가보실까요? 일단 게임에 들어오자마자 하단의 지도 아이콘을 통해 모험 던전으로 이동을 하라고 하네요. 근데 게임 화면을 보니까 귀여운 캐릭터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버튼을 통해서 움직일 수 있네요. 여기 있으신 분들은 스킨이 정말 예쁘네요. <laughs> 저는 아무것도 없어서 지금 허무해 보이는데 이렇게 써보니까 너무 비교되는데? <laughs> 자, 그러면 지도를 통해 던전을 시작해보라고 했으니까 지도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형의 숲 일 단계. 자동 공격이 되네요. 약간 몬스터들이 다 귀엽게 생겼네요. 솜털도 있고 물풍선도 있고. 오, 근데 제 캐릭터 좀 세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피가 그렇게 많이 달지는 않습니다. 어, 몬스터들이 너무 따라다니는데요, 여러분? <laughs> 아, 역시 몬스터들도 이쁜 저를 알아보는 거죠. <laughs> 죄송합니다. 터치시 녹색 자동 사냥의 기능은 제자리에서 자동으로 공격과 스킬을 사용하는 기능이래요. 한 번 더 터치시 빨간 자동 사냥으로 변경되며 자동으로 움직이며 공격과 스킬을 사용하는 기능이라고 하네요. 다이아 오십 개도 받았어요. 초록색 버튼은 이제 움직이면서 쏘는 거고 빨간색 버튼은 이제 자동으로 쏘는 건가 봐요. 오, 이거 시간 없을 때 오토 켜놓고 돌려놓으면은 <laughs> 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몬스터를 처치하면 골드랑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어, 이거 다이아를 계속 주는데요? 헉, 잠깐만, 저 죽었는데요, 여러분? <laughs> 퀘스트 보상 받는 도중에 죽었어요. 아, 근데 이 솜털 실제로도 갖고 싶은데 <laughs> 따로 안 파시나요, 인형? <laughs> 지금 빨간 풍선이랑 곰인형이랑 물풍선이랑 솜털 중에 솜털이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레벨업 하도록 할게요. 여기에 레벨업이라고 써져 있네요. 자, 이 레벨까지 레벨업을 했습니다. 사천 원을 받았어요. 아, 아까 사천 원 받은 걸로 보유한 골드로 스탯창에서 공격력을 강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탯의 레벨에 따라 비용과 추가 공격력이 증가한대요. 저는 공격력으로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기엔 너무 무서우니까 체력도 다 올릴게요.
이게 다이아를 좀 많이 주네요, 여러분들. 가챠 창에서는 무기 뽑기를 이용할 수 있대요. 다이아나 뽑기권을 사용하여 무기를 획득할 수 있으며 뽑기권이 우선으로 사용됩니다. 라고 하네요. 오픈된 월드와 뽑기 레벨에 따라 획득하는 장비의 티어가 결정된대요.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줘? 와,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무기를 뽑았으니 가챠 창에서 방어구 뽑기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방어구를 뽑으러 가보실까요? 옵션의 개수와 수치는 장비의 등급에 따라 랜덤으로 결정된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 이 정도면 진짜 혜자 아닌가요? 가방에서는 자동 장착 버튼을 통해 전투력 기준으로 가장 높은 장비들을 자동으로 착용해주는 기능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우와, 갑자기 엄청 세졌는데요, 여러분들? 우와, 한 번에 죽어. 또 다이아 보상을 받았습니다. 우와, 진짜 세 보이는데? 상단의 맵 이름 양옆에 화살표 버튼을 통해 월드를 이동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네, 여러분들 강화시켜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마력석 조각을 얻어왔기 때문에 레벨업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레벨업에 성공을 했대요. 가방에서는 장비의 부옵션은 재련을 통해 변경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어느 정도 퀘스트를 깼으니까 이젠 돌아다니면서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토이시티 게임이랑 브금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신나면서도 귀여운 느낌? 꽃도 되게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기자기한 느낌? 오, 자판기도 있어요. 자판기를 뽑을 순 없네요. 약간 다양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아까부터 이건 뭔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이 병아리? 저도 이 병아리 갖고 싶네요. 오, 뭐야 이거. 어떤 분을 따라오니까 되게 신기한 곳에 왔는데 레벨 십칠에 달성을 해야 한다고 하네요. 처음 이제 시작한 지 한 이십오 분 만에 벌써 다이아가 사천백삼십오 개나 생겼어요, 여러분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메타토이시티 모바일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저는 지금 플레이를 해본 유저로서 저는 약간 혼자서 게임 플레이를 잘 못하는 사람인데 정말 게임하기 쉽게 하나하나 알려주는 부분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컨텐츠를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토이시티라는 게임이고 여러분들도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그럼 안녕!